26쪽 5번입니다. 주장을 묻고 있고요. 수능 영어 지문에서 주장 물어보면 지문의 처음과 끝부터 먼저 보고 읽기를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요. 주장은 그 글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그 중요한 내용이 처음과 끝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자, 그럼 문제풀이 시작합니다. 연구가 보여줘요. 일하는 사람들이 두 개의 달력을 갖고 있다고요. 이 두 개의 달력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준다고 콜론이 표시하고 있죠. 하나는 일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는 그들의 개인적인 삶을 위한 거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this will allow you, 이것이 당신한테 허락을 하는데요. To make informed decisions. Informed는 공지된, 정보를 갖춘 이런 뜻이죠. Which tasks are most important? 어떤 일이 가장 중요한지에 대해서 공지된, 알려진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이것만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결정한 것은 반드시 실행하도록 노력해라. 뭐 결정을 실행하는 얘기는 나오지 않았죠. 이거는 아니고요. 2번 자신이 담당한 업무에 관한 전문성을 확보하라. 지금 여기서는요. 개인적인 삶이 나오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거 이상합니다. 자, 3번이요. 업무 집중도를 <clears throat> 높이기 위해 책상 위를 정돈하라. 책상 정돈은 아닌 것 같죠. 그리고 좋은 아이디어를 메모하는 습관을 길러라. 메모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세모로 하겠습니다. 캘린더 얘기도 나오니까 혹시 네모가 나올지도 모를 것 같아서. 5번은요. 업무와 개인 용무를 한 곳에 정리하라. 이건 일단 업무와 개인 용무가 다 나왔네요. 그리고 아직 정리 얘기는 나오지 않았는데 이것도 뭐 나쁘진 않죠. 최소한 세모는 되고 동그라미도 될 수 있겠어요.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문장 두 개밖에 안 봤어요. 이것만 보고도 이렇게 선지를 걸러낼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제 나머지 부분 보고 문제풀이 마무리하죠. 자, although it may seem sensible. 비록 그것이 합리적으로 보일지라도 일과 개인적인 생활에 대해서 두 개의 분리된 달력을, 일정표를 갖고 있는 것이 혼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주어가 되게 기네요. 주어. 그리고 can lead가 동사에 해당하죠. 여기 주어 보면 having이 동명사에 해당하고 이렇게 주어가 긴 게 있으면요. 표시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자, 계속 가보죠. To check if something is missing. 여기 있는 if는요, 뭐뭐인지라는 뜻입니다. 어떤 것이, 자, miss하면 놓치다죠. 어떤 것이 놓치진 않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if의 뜻, 뭐뭐인지라는 거. 자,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you will find yourself checking your to-do list multiple times. 당신은 당신 자신이 당신의 해야 할 일 목록을 여러 번 확인하고 있는 걸 발견할 겁니다. 대신, 자, 이러면서 앞과는 다른 내용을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Organize 하면 정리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당신의 모든 업무를 한 곳에 정리해 두세요. It doesn't matter. 상관없습니다. If 또 뭐뭐인지라는 뜻으로 또 나왔죠. 뭐뭐인지. 당신이 디지털이나 종이 미디어를, 종이 매체를 사용하는 게 상관이 없습니다. 괜찮아요. 당신의 직업적이고 개인적인 용무를 한 곳에 모아두는 게요. 여기는 it은 가주어, to 이하는 진주어입니다. 이것이 당신에게 좋은 생각을 제시할 거예요. 일과 집 사이에서 어떻게 시간이 나누어지는 것에 대해서. 뭐 답 나왔네요. 답은 5번이네요. 5번. 그쵸. 메모는 아니죠. 메모는. 답은 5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문제풀이 마치겠습니다. 애쓰셨어요. 응원합니다.